오늘은 비도 오고 해서 강아지 산책 갔다가 공원 두 군데 갔죠. 아, 라이브 보면 있어요. 그래갖고 비가 쏟아져서 우리 강아지 먹고 싶어갖고 먹으면 안 돼요. 조미료 있어요. 고구마 말랭이 말린 거 줄게요. 페리카나에서 양념치킨 후라이드. 이게 오리지널이죠. 20세기에 많이 먹던 거. 지금 21세기죠. 치킨무 두 개에다가 소화제 역할하죠. 식초 좋아하거든, 신거. 그래서 후라이드에다가 양념치킨. 소금 먹는 거 아니에요. 후추 소금 짜게 먹으면 얼굴 부어요. 우리 친구 온다 그래서 시켰어요. 술은 패스. 이거 펩시콜라 서비스 이거만 먹을 거예요. 술은 기분 좋을 때 먹을 거예요. 익산 가서 우리 친구들이랑. 이렇게 해서 페리카나 후라이드 치킨. 비 올 땐 기름진 음식이 최고입니다, 여러분들. 여기까지. 여러분들 맛있는 거 챙겨서 오늘 하루 고생하셨어요. 추운 날 또 비 오는 날 또 비 맞고 다니지 말고요. 춥고 덥고 하니까 감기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아셨죠? 여기까지.